오늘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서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나귀 등에 걸쳐 얹고서 예수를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께서 나아가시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께서 어느덧 올리브산이 내리막길에 이르셨을 때에 제자의 온 무리가 기뻐하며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을 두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였다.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호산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오시는 주님, 주님을 온전히 맞아들일 수 있는 저희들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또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매우 특별한 절기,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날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면서 예수님을 마치 왕처럼 그렇게 환영했습니다. 열광적인 환호와 감격 속에서 예수님을 맞이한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축제와 같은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환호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에 같은 예루살렘에서 같은 사람들로부터 전혀 다른 외침이 들려옵니다. 호산나를 외치던 군중들은 며칠 후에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칩니다. 오늘 우리는 그 급격한 반전의 이유, 그리고 그 환호 속에 감춰진 신앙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과 무리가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새끼 나귀 위에 예수님을 태우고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펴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 이 장면은 매우 감격스럽고 또 장엄한 순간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드디어 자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그동안에 억눌려왔던 그런 기대와 소망과 감정을 터뜨리듯이 그렇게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찬양이 거짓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의 감정은 진심이었고 그들은 또한 믿음도 있었고 또 그들은 기쁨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열광 속에는 위험한 오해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환호 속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히 알고 드린 환호가 아니라 자기들이 기대하는 모습에 예수님께 드리는 찬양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기대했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당시 유대 백성들은 오랜 세월 동안 로마 제국에서 식민 지배, 식민 지배 아래서 억눌려 살아왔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조상 다윗 왕과 같은 위대한 통치자가 나타나 이 민족을 해방시키고 영광스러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 배경 속에서 예수님이 지난 걸어왔던 행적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를 고치셨고 귀신을 내쫓았으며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지켜본 군중들의 마음속에는 바로 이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시다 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갖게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러한 예수님을 보고 원했습니다. 로마의 압제를 무찌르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키는 정치적인 해방자, 또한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을 단번에 해결시켜 줄 수 있는 능력자, 또한 현실의 고통을 다 없애주고 더 나은 삶을 보장해주는 그런 복지형 메시아. 한마디로 그들은 자기들이 바라고 있는 힘있고 능력 있는 그러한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그런 기대를 충족시켜 주시는 예수님이라면 얼마든지 그들은 겉옷을 펼쳐버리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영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백마가 아닌 나귀를 타고 오신 겸손한 왕의 모습이셨고, 칼을 든 정복자가 아닌 십자가를 지신 고난의 종이셨고, 외적인 승리를 추구하지 않고 내면의 회개와 변화를 요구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군중의 환호를 받기보다는 홀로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정치적인 혁명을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의 외적 환경을 단번에 바꾸기보다는 그들의 마음과 영혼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죄를 용서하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안에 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는 너무나 달랐고 사람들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백성들은 그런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 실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괴리, 이 간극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군중은 결국 돌아서 버렸습니다. 그 실망은 점차 분노로 바뀌었고 결국에는 비난과 배신, 배신의 외침으로 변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치던 사람들이 바로 며칠 뒤 그들의 기대에 충족하지 못하는 예수님을 향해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러한 현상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기대하는 모습의 예수님을 따르려고 합니다. 내게 유익을 주고 나를 도와주고 불편하게 하지 않는 그런 예수님은 환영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게 해주시는 분, 내가 기도하는 것에 그대로 응답해 주시는 분, 내가 힘들 때 위로만 해주시는 분, 그런 예수님은 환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는 십자가를 지기는 싫어합니다. 우리가 따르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나의 뜻을 따라주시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분의 뜻에 나를 맞추는 그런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환호하며 맞이했던 당시 사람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며 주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 고백 안에는 때때로 우리의 기대와 욕심이 깊이 숨겨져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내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은 우리를 자기중심적인 신앙에서 벗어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제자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 길은 환호가 아닌 결단과 순종의 길입니다. 그 길은 때때로 외로움이 있고 고통도 있지만 그 길을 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길 위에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만남이 있을 때만이 우리의 신앙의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 자신을 드리는 것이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싶다는 그 마음은 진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따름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조건부 따름이라면 우리의 신앙의 중심인 자신에게 옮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삶을 편안하게 해주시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해 주시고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은 하지 않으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종려나무를 흔들며 자신들이 원하는 예수님을 환호했던 군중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참된 신앙은 주님께서 나의 뜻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 기도, 예배, 봉사, 이 모든 것이 정말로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고백인지 아니면 내 만족을 위한 종교적인 행위인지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또한 내가 따르고 있는 예수님이 어떤 모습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내 가족을 지켜주시는 예수님, 자녀들이 잘 되게 해주시는 예수님, 내가 잘못해도 내 마음을 위로만 해주시는 예수님. 물론 우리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가 단순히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해결자로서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제자의 삶은 그분의 뜻에 순종하고 헌신하는 길인 것입니다. 또한 신앙은 결과보다 관계를 중요하게 봅니다. 하나님 안의 관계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갖고 신뢰하며 믿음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 고난 속에서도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해나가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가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 때때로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또한 나의 삶이 바뀌지 않더라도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 바로 이처럼 신앙은 결과보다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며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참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비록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이 잔을 나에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히 붙잡고 나가는 신앙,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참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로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환호가 아니라 결단과 순종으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십자가를 회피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인하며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묵묵히 따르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필요한 때입니다. 종려주일은 화려한 잎사귀를 흔드는 축제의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겸손과 순종을 닮아가는 신앙의 시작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의 중요한 전환점, 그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바뀌는 자리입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축복을 주시는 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 자신 때문에 따르는 신앙, 바로 그러한 신앙의 전환점이 바로 이 종려주일 맞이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의 젊은 선교사 짐 엘리엇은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에콰도르의 아우라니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생애를 바쳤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선교사의 꿈을 품고 자랐으며 청년 시절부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헌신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잃는 자는 진정으로 아무것도 잃지 않는다. 영원한 것을 위해 일시적인 것을 포기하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이러한 고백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에서 실제로 드러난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짐 엘리엇은 그 동료들과 오랜 준비 끝에 마침내 복음을 전하러 에콰도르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열정과 희생은 눈앞에서 끊어졌습니다. 선교 여행 중에 엘리엇 선교사가 그 부족 사람들에게 살해당하고 만 것입니다. 그의 나이가 겨우 이십팔 세였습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보면 너무나 허망한 죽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젊고 헌신된 사람을 데려가셨습니까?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내 엘리자베스와 다른 선교사 가족들은 복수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슬픔과 고통 가운데서도 복음의 정신을 잃지 않고 오히려 그 부족에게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들의 용서와 그 사랑은 놀라운 열매를 맺습니다. 와우라니 부족 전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심지어 짐 엘리엇 선교사를 죽였던 사람조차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의 삶은 한 알의 밀알처럼 땅에 떨어져 죽었지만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는 결과가 아니라 복종을 선택했습니다. 이해가 아니라 순종을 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짐 엘리엇의 일기에는 이런 말이 남아 있었습니다. He is no fool who gives what he cannot keep to gain that which he cannot lose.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을 얻는 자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이 고백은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도 묵직한 울림을 줍니다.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것, 집착하는 것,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소망과 나의 기대와 나의 욕심을 따르고 있는지 생각해 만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진짜 이유, 그것은 바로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단지 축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또 인생의 숱한 질문 속에서도 그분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이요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헌신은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선택하는 순종입니다. 삶의 크고 작은 순간 속에서 예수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가장 귀한 고백, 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으시는 귀한 신앙의 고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짐 엘리엇은 전체, 자신의 삶 전체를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극한의 희생을 통해 복음의 능력을 증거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특별한 선교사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그의 고백과 헌신은 우리 모두에게 도전이 됩니다. 왜냐하면 비록 짐 엘리엇 선교사와 같지는 않지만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바로 똑같은 질문 그리고 십자가의 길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일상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 길은 화려하지 않고 때로는 사람들의 인정도 받지 못하는 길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런 삶의 순간들 속에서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자녀를 돌보는 반복되는 가정의 일상생활 속에서 또는 직장에서 정직하게 일하며 유혹을 거절하는 그 순간에 관계 갈등 속에서 용서를 선택할 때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이 고난주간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작은 십자가 하나를 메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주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상 속에서 그 고난에 동참하는 믿음의 발걸음을 구체적으로 내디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수많은 기도 제목 중에 하나를 골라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반드시 이렇게 돼야 합니다라고 고집했던 기도 대신에 주님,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고백해 봅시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하나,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법을 연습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삶의 여러 선택과 결정 앞에서 조급함이 아니라 기다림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라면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묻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시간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종종 간과하기 쉬운 작은 충성의 자리를 되돌아봅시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혹은 일상의 관계 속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감당할 수 있는 섬김의 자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찾아봅시다.
설거지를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바쁜 가족을 위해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직장 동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작은 실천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귀한 재료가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번 고난주간 동안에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주제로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갖습니다. 나를 위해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고난과 은혜를 바라보면서 조금의 피곤함 그리고 불편함을 이겨내고 예배의 자리로 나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나누는 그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조용한 헌신, 눈에 띄지 않는 믿음의 걸음을 기뻐하십니다. 이번 주간 겉으로 드러나는 열광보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조용한 순종, 그 순종을 드릴 수 있는 삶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작은 이러한 실천과 행함이 주님 안에서 생명의 열매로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렸던 기도를 우리의 마음에 새깁시다. 그 기도는 단지 절박한 호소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고백이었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침묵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때로 환호할 줄만 알았지 침묵 가운데 따를 줄은 몰랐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방식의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이번 고난주간 저희의 신앙을 돌아보고 작은 밀알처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영광이 아닌 순종으로, 환호가 아닌 충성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